조직검사의 목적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의심되는 병변이 있을 때 그것을 이제 확진하려고 조직검사를 하는 건데요. 왜냐하면 암처럼 생겼는데 암 아닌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암이 아닌데 암에 대한 치료를 하면은 잘못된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확진을 하기 위해 조직검사를 하고, 암인지 아니면 암이 아닌지. 그 다음에 폐암에도 여러 가지 조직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비소세포 폐암이랑 이제 소세포 폐암으로 나누는데, 소세포 폐암은 크게 흔한 것이 선암, 편평세포암 이렇게 나누고, 소세포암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나누는 거에 따라서 치료나 예후가 또 틀려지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세포형을 또 나눠야 되고, 그 다음에 약제의 선택을 또 하는데 조직 검사가 꼭 필요합니다. 유전자 검사를 또 해서 요새는 유전자 맞는 그런 표적 치료제를 또 써볼 수 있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요즘에들 많이 이제 화제가 되고 또 보험도 새로 된 이제 면역 항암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무한테나 막 쓰는 게 아니고 효과가 있을 것 같은, 좋을 것 같은 분한테 골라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걸 하는데 아직까지는 조직이 필요합니다. 조직 진단을 한 후에는 이제 병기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병기 평가도 이제 사진으로 이제 영상 검사로 해서 어디 이제 전이되는 게 의심되는 부위가 있어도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다시 조직 검사를 그 부위를 보통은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사진 영상 검사라는 게 100% 정확한 게 아니라서 예를 들어서 임파선 전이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병기가 1기가 3기가 된다, 아니면 3기가 1기가 된다, 뭐 그런 경우에는 치료 자체가 완전 틀려지기 때문에 뭐 가능하면은 병기가 평가를 위해서도 조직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재발했을 경우 뭐 치료하고 나서 다시 뭔가 새로운 병변이 생겼을 경우에도 뭐 그러한 것들이 꼭 뭐 재발한 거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가능하면은 조직 검사를 하는 경우가 더 흔합니다. 왜냐하면은 또 폐 여러 가지 기저질환을 가지고 계신 환우분들이 많으시니까 간혹 가다가 치료 후에 뭐 결핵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뭐 감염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시거든요. 근데 그게 당연히 뭐 사진만 보고 재발이라고 생각하고 치료하면은 또 적절치 못한 치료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조직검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직검사 방법은 크게 비수술적인 방법과 수술적인 방법이 있는데, 비수술적인 방법은 앞에서 이제 겉을 찌른다고 제가 표현을 해드린 이제 경피적 폐 조직검사. 경피적이라는 거는 이제 피부를 이제 경유해서 이제 바늘을 집어넣은 다음에 바늘을 요 옆에 있는 사진처럼 병변까지 이제 삽입을 하고 여기 바늘 끝부분에서 아주 소량의 조직을 얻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 소량이긴 하지만 조직검사 진단에는 충분하기 때문에 그런 일부 조직을 얻는 검사고, 기관지 내시경 조직검사는 뭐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기관지로 들어가서 이제 기관지를 통해서 병변으로 접근해서 조직을 얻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수술적인 방법은 이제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요거는 흉부외과에서 시행하게 되는데, 말 그대로 이건 수술이기 때문에 전신 마취 후에 보통은 뭐 흉강경으로 하긴 하지만요. 이제 많이 이렇게 절개하는 건 아니고 흉강경으로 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전신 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수술에 따른 그런 마취의 위험성, 그리고 수술에 따른 폐를 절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폐 절제에 따른 폐기능 감소나 그런 후유증들이 생길 수가 있어서 진단적인 목적으로는 뭐 가능하면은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선생님, 근데 바늘이 들어가는데 그럼 기흉 생기잖아요?
아, 예. 그래서 기흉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이제 경피적인 폐 조직 검사는 기흉 발생 그 확률이 30%까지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아, 많이 있나요? 네. 어,
이게 뭐 조금 손기술이 더 좋은 분들은 조금 더 뭐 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쉬운 것만 골라서 하면 또 덜 나올 수도 있는데, 또 많이 보고되는 거는 30%, 적게 보고돼도 그래도 10%, 20%는, 왜냐하면 검사 방법상 요거는 폐를 찌르는 거기 때문에 뭐 아무리 뭐 잘하려고 해도 풍선을 찌르면은 구멍이 나게 돼 있잖아요.
네. 음, 어, 네. 네. 음, 네.
근데 풍선이 아주 질긴 가죽으로 돼 있으면은 설사 구멍이 나도 이제 뭐 픽픽 새다가 뭐 그냥 멈추든가 그런 기흉이 안 생기는데, 이런 담배도 많이 태우시고 그런 분들은 폐가 탄력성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특히 이제 바늘로 한번 찌르면은 그게 딱 아물지가 않고 이제 그 부위에서 계속 공기가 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공기가 새면은 그런 게 기흉이 돼서 이제 공기가 이제 나오니까 그게 폐를 압박하는 거를 이제 기흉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조직 검사가 필요한 경우 이제 누가 봐도 이제 폐암인 경우는 뭐 대부분 폐암이지만 이렇게 왼쪽 사진처럼 밑에 뿌연 게 있는데 CT랑 엑스레이는 반대입니다.
네.
그래서 오른쪽이 왼쪽이고 왼쪽이 오른쪽이라서 여기 화면의 왼쪽 아래쪽에 보이는 게 이제 오른쪽 폐입니다. 이제 오른쪽 폐 아래쪽에 이렇게 뿌옇게 비정상적인 음영이 증가했는데, 이런 경우는 사실은 어느 의사가 봐도 폐렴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고, 저도 이런 분이 오시면 당연히 폐렴 치료를 먼저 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3달 뒤에 찍어봤는데 좀 오히려 더 흐려져야 되는데 더 이렇게 진해진다. 그러면 이제 폐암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직 검사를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조직 검사를 해야 된다. 하지만 이게 폐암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결핵이나 아니면은 내성이 있는 다른 병이나 뭐 다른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직 검사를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왼쪽 같은 경우 이분은 이제 결핵처럼 생겼는데 결핵 치료를 받다가 이제 점점 이렇게 오른쪽처럼 음영이 더 하얘져서 조직검사 했더니 역시 폐암으로 진단을 내린 경우고, 그래서 이렇게 호전되지 않은 음영 같은 경우는 조직검사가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경피적 폐 조직검사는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병변이 있으면은 거기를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병변까지 쭉 집어넣는데, 요 부분이 뚫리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이제 흉막인데, 쉽게 말해서 늑막 또는 흉막, 여기가 이제 공기가 계속 새어나오면 기흉이 되고, 그리고 이게 정상폐를 이렇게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정상폐를 뚫고 들어가는 도중에 이제 이런 하얀 게 혈관인데, 혈관이나 뭐 기관지나 그런 손상이 입으면은 뭐 객혈 뭐 그런 합병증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점이 있기 때문에, 단점이 합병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정확한 검사도 중요하지만 진단 과정에서는 안전하게 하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기관지 내시경 조직 검사를 먼저 하게 됩니다. 기관지 내시경에서 육안적으로 관찰되는 경우는 이렇게 일반 기관지 내시경으로 조직 검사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초음파 기관지 내시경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것에 또 선형 초음파 기관지 내시경, 이제 방사형 초음파 기관지 내시경 두 개로 또 나누게 됩니다. 쓰이는 부위가 틀린데요. 선형은 이제 주로 이제 큰 기관지 주변에 있는 이제 중심부 병변이라고 하는데, 그런 병변이나 아니면 그 병기를 따지는데 필요한 임파선 조직 검사에 주로 이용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방사형은 이제 방사형이라는 거는 360도로 이렇게 방사돼 가는 거를 방사형이라고 하는데, 이제 360도로 초음파를 쏴서 360도 주변에 있는 기관지 주변에 있는 그 방사형으로 이제 초음파 이미지를 얻는다고 해서 방사형 초음파 기관지 내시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건 이제 기관지에 있는데 옆에 사진처럼 보이지가 않고 저 멀리 있는 아주 작은 기관지 옆에 있는 그런 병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방사형 초음파 기관지 내시경을 이용해서 조직 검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타 조직 검사 방법으로는 원발 부위 이제 폐암이라고 생각하는 병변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진행을 해서 물이 찼을 경우, 흉수가 찼을 경우 폐에서 직접 조직 검사를 하지 않고 그런 흉수가 있는 것에서 조직 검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흉수 안에도 이제 폐암 세포가 이제 떠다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흉수를 좀 얻어서 그러한 흉수로 이제 조직 검사를 해볼 수가 있겠고, 또 흉수도 차고 흉막, 늑막이 좀 두꺼워졌을 때는 그 늑막에 전이가 있어서 이제 그랬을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도 폐를 직접 찌르는 것보다는 늑막이나 흉수 검사가 더 합병증이 적기 때문에 거기서 먼저 시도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악성 흉수 같은 경우는 세포 검사할 수가 있고, 흉막 전이가 의심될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똑같은 바늘 생검을 흉막에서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흉부외과에서 의뢰해서 이제 흉강경이라는 안쪽에 카메라와 이제 조직검사 기구를 넣어서 하는 흉강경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가래 검사에서도 진단을 내려지는 경우도 있는데, 왜냐하면 특히 객혈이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변이 이제 기관지를 침범을 했기 때문에 보통 객혈이 있는 거라서 그런 객혈하는 것을 잘 모아서 세포 검사를 하면은 거기서 폐암 세포가 이제 발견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 정확도가 좀 떨어지고 그 다음에는 폐암 진단이 됐더라고 하더라도 세포형을 알고 또 앞에서 말씀드린 유전자 검사 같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진단 외에는 조직을 좀 진단만 딱 내려질 뿐이지 다른 추가 검사를 위해서는 조직을 더 얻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타 전이가 갈 수가 있는데 전이 부위에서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 예를 들어서 목에 뭐가 만져진다, 뭐 보니까 임파선이다, 근데 폐암 의심병변이 있다, 그럼 사실 요거 때문에 임파선이 커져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럼 폐를 직접 찌르는 것보다는 여기서 조직 검사하는 게 더 안전하니까 그런 경우는 임파선, 뭐 간에 전이가 있을 경우는 뭐 간에서 조직 검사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부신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콩팥 위에 달린 장기가 있는데 뭐 그런 데 전이가 있을 경우에는 해당 장기에서 조직 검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